장제원 의원입니다. 사법개혁에 나서라는 국민들의 지엄한 명령을 부응해서 오늘 출범하게 되는 사법개혁 특위위원으로서 역사적 소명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어제 명단을 제출한 바로 다음 날인 오늘 위원회 구성을 위한 전체 회의를 할 정도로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이 위원회는 국민적 관심이 지대한 위원회입니다. 정치 공세나 정쟁보다는 서로가 국가를 사랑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상대 존중의 협치를 실천하는 대표적인 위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적 불신이 쌓일 대로 쌓인 정권을 너무나 사랑하는 초지일관 정권편 정치검찰을 혁신하고 또 긴 세월 동안 쌓인 이런 사법부의 구태를 혁신해서 국민검찰, 국민사법부로 돌려드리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우리 원내대표님과 특별히 친분을 가지신 우리 정성호 위원장님과 또 제가 국정조사 특위에서 각별한 별명을 붙여드린 우리 박범계 의원님과 또 오늘 뵀는데 너무 온화하신 우리 송기석 간사님을 모시고 또 우리 특별히 자유한국당의 경륜 있는 의원들을 모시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은재입니다. 먼저 존경하는 정성호 위원장님을 모시고 자유한국당, 민주당, 국민의당, 바른당, 정의당의 존경하는 여러 위원님과 함께 사법개혁 특위 활동을 하게 된 것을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난 18대나 19대 국회에 이어서 20대 국회에서도 사개특위가 구성된 것은 그것만큼 이 사법개혁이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법개혁특위에 국민과 언론의 관심이 매우 많은 만큼 이번에는 그 사법개혁의 결실이 좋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앞으로 20년, 30년 더 많이 100년까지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사법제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만은 동료 선후배 위원님들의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고 더 저 또한 열심히 하도록.
정선 지역 출신입니다. 그리고 올림픽 열리는 평창이 제 지역입니다. 19대 때 사법개혁 특별위원으로 역할을 하면서 당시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사법개혁의 과제들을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각상도 의원입니다. 어제 신문에 보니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하고 친하다는 분들 중심으로 사건이 지금 형사사건 수임이 집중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법조계의 고질적인 병폐인 전관예우 비리가 이 정부에서도 다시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은 그런 조짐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 사법개혁특위가 발족이 돼서 현 정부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이 전관예우 비리 문제부터 정리될 수 있는 좋은 제도와 이런 뒷받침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OECD 가입 회원국 중에서 사법제도에 대한 국민 신뢰도가 가장 낮은 나라로 늘 대한민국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은 절절한 국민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대통령을 이 탄핵되는 사태까지 갔던 국정농단 사건도 이 사법부와 준사법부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었다면은 사태가 그렇게까지 비화되지 않았으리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번에 새로 개시되는 이 사법개혁특별위원회가 주어진 기간 안에 제 소임을 충분히 다할 것을 기대하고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사법개혁 특위가 개혁의 대상이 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장제원 의원입니다. 사법개혁에 나서라는 국민들의 지엄한 명령을 부응해서 오늘 출범하게 되는 사법개혁특위위원으로서 역사적 소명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어제 명단을 제출한 바로 다음 날인 오늘 위원회 구성을 위한 전체 회의를 할 정도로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이 위원회는 국민적 관심이 지대한 위원회입니다. 정치 공세나 정쟁보다는 서로가 국가를 사랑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상대 존중의 협치를 실천하는 대표적인 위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적 불신이 쌓일 대로 쌓인
법조계의 고질적인 병폐인 전관예우 비리가 이 정부에서도 다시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은 그런 조짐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 사법개혁특위가 발족이 돼서 현 정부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이 전관예우 비리 문제부터 정리될 수 있는 좋은 제도와 이런 뒷받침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OECD 가입 회원국 중에서 사법제도에 대한 국민 신뢰도가 가장 낮은 나라로 늘 대한민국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은 절절한 국민의 요구이기도 합니다.
대통령을 이 탄핵
정권을 너무나 사랑하는 초지일관 정권편 정치검찰을 혁신하고 또 긴 세월 동안 쌓인 이런 사법부의 구태를 혁신해서 국민검찰, 국민사법부로 돌려드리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우리 원내대표님과 특별히 친분을 가지신 우리 정성호 위원장님과 또 제가 국정조사 특위에서 각별한 별명을 붙여드린 <laughs> 우리 박범계 의원님과 또 오늘 뵙는데 너무 온화하신 우리 송기석 간사님을 모시고 또 우리 특별히 자유한국당의 경륜 있는 의원들을 모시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 이은재입니다. 먼저 존경하는 정성호 위원장님을 모시고 자유한국당, 민주당, 국민의당, 바른당, 정의당의 존경하는 여러 위원님과 함께 사법개혁 특위 활동을 하게 된 것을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난 18대나 19대 국회에 이어서 20대 국회에서도 사개특위가 구성된 것은 그것만큼 이 사법개혁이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법개혁특위에 국민과 언론의 관심이 매우 많은 만큼 이번에는 그 사법개혁의 결실이 좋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앞으로 20년, 30년 더 많이 100년까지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사법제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만은 동료 선후배 위원님들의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고 더 저 또한 열심히 하도록.
정선 지역 출신입니다. 그리고 올림픽 열리는 평창이 제 지역입니다. 19대 때 사법개혁 특별위원으로 역할을 하면서 당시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사법개혁의 과제들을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곽상도 의원입니다. 어제 신문을 보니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하고 친하다는 분들 중심으로 사건이 지금 형사사건 수임이 집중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